뭐 여기 자매봉 오름에서 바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은 제가 올랐던 길이고, 뭐 절로 가나 이쪽으로 가나 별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상에 올라오니까 뭐 소름 소리가 좀 들리네. 여기는 뭐 새소리도 들리고. 지금은 자매봉 오름에서 반대쪽 길로 정상을 찍고 하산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냥 나무 숲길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. 이쪽은 분화구인데 뭐 나무에 가려져서 보이진 않습니다. 이쪽은 뭐 시내 중심 쪽인데 똑같이 나무에 가려져서 안 보이네요. 음, 이렇게 산을 오르는 건 좋은데 조금 힘드네요. 힘든가 좋음, 그 중간이 어딜지 참. 고인돌 뭐 이렇게 적혀있네. 뭐 딱히 많이 본 것 같아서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였나? 돌 위에 참 나무가 자라는 거 보고 신기했는데 그 저건 그냥 돌이기 때문에 딱히 모르겠네요. 좋은지. 어차피 저거 읽어도 바로 까먹습니다. 그래서 그냥 찍기만 했습니다. 아이고, 고무 폐 타이어 고무길이 조금 울퉁불퉁해서 조금 밟기가 힘드네. 뭐 좋은 부분도 있고 나쁜 부분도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냥 야자수 매트가 더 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. 이제 뭐 오르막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정상이니까, 정상에서 하산하고 있는 거니까 어, 내려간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타이어를 정리를 안 하고 그냥 바로 엎어 깐 것 같네요. 누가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, 시원은 합니다. 지금 토시까지 사가서 껴가지고 뭐 이제 팔에 긁힐 위험 없을 것 같네요. 저기 약간 운동기구 같은 게 있는데 뭐 저는 안 할 거니까 뭐 하나밖에 없네요. 허리 돌리기. 여기 뭐 계단도 있고 특이하네요. 음, 울타리가 나오네요.
음, 여기는 뭔 포제? 오래서 다 가려졌습니다. 음, 여긴 야자수 매트가 있네요. 그래도 이제 조금씩 내리막길이니까 속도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정상에서 하산하는데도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네요. 생각보다 자매봉 정상 둘레길은 깁니다. 그래도 사람이 많이 왔는지 옆에 돌탑이 보이네요. 뭐 어느 정도 왔으니까 이렇게 쌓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. 뭐 한 명이 이렇게 쌓진 않았을 테니까요. 아이고, 언덕이 좀 나오네요. 아, 여기가 순환로이네요. 저는 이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딱히 그냥 좀 말이 없네요. 그냥 막 말을 하자면 어제는 막 목욕탕 갔다가 저녁에 뭐 먹을까 고민하다가 몇 군데 가니까 문을 닫아서 그냥 강정, 닭강정 먹었습니다. 뭐 맛있었습니다. 가격도 뭐 반반 만천 원에서 저렴하게 잘 먹었습니다. 여기 나무는 뭐 중앙통닭이라고 뭐 옛날 통닭집 비싸긴데 양이 많다는 얘기가 있어서 저번처럼 또 남길까봐 그냥 안 먹었습니다.
두 명이면 모르겠는데 혼자서는 양이 많습니다. 예전에는 다 먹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양이 많아서 다 못 먹겠더라고요. 평소에 집에서도 삼분의 일 정도는 남깁니다. 이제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닭이랑 닭강정이랑 소주 한 병 먹고 바로 그냥 열 시 돼서 케어됐습니다. 너무 피곤해서 그런지 아무튼 잠은 진짜 잘 잤습니다. 여기서 보니까 생각보다 내리막길이 좀 있네요. 올라올 때는 몰랐는데 조금 경사가 있습니다. 음, 아, 내려가서 차 안에 있는 맥콜 하나 먹어야 되겠네. 시원하진 않지만 그래도 탄산이 들어가면 힘이 좀 나지 않겠습니까? 힘 좀 내서 다음은 아마 옆에 있는 백리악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. 백리악이 백리오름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으나 뭐 좀 전에 간 운지악, 백지, 백리악 뭐 그렇게 여기 근처에 악이 몇 개 있더라고요. 뭐 저번에 갔다 왔던 여자락, 뭐 좀 이따 갈 송악인가 아무튼 그 다음에 뭐 왼쪽으로는 뭐 거인악인가 아무튼 그렇게 지도에 보였습니다. 그리고 중간쯤에 뭐 민오름이랑 뭐 머체오름 그런 데서 가야 될지 그거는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. 머체오름은 뭐 보니까 엄청 걸어가야 되는 걸로 보여가지고 일단은 뭐 한 번 더 보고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거의 다 내려온 것 같네요. 바로 입구가 보입니다. 와, 내려온데도 십육 분 정도가 걸릴 것 같네요. 상당히 정상 둘레길이 길었습니다. 또 입구에서 정상 둘레길까지 가는데도 길었고, 아무튼 좀 이백 미터 정도로 딱 깨봤는데 오산이었습니다. 아무튼 뭐 나쁘진 않습니다. 뭐 엄청 좋은 경관은 아니지만 길도 잘 돼 있고, 뭐 남원 쪽에 오시면 한번 산책이라 생각하시고 한 삼십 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뭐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지막 내리막길이고, 이렇게 오른쪽 지도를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